안녕하세요, 모두의 키미상궁입니다. 제 채널을 먼저 소개하자면 항간에 인기 있는 음식들이나 아니면 좀 특별한, 아니면 좀 특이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그런 음식들을 위주로 제가 먼저 기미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그런 그냥 리뷰 채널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거는 저는 뭐 특별한 입맛 그런 게 아니에요. 뭐 미식가들의 섬세한 입맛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절대 없고 저는 그냥 찐 일반 입맛이에요. 저는 그냥 단짠맵 좋아해요. 최고죠. 여러 컨텐츠들을 계획 중인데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전국 특산빵입니다. 제가 첫 컨텐츠를 빵으로 한 이유는 제가 빵 처돌이에요. 진짜 디저트 처돌인데 카페 같은 데 가면 디저트 꼭 하나씩 더 시키고 그런 타입인데, 여행 같은 데 가서도 보면은 막 그 지역 특색에 맞는 특산물이나 뭐 좀 특이하게 생긴 빵들이 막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냥 막 생긴 것도 막 신기하고 그래서 막 먹어보고 싶잖아. 그래서 첫 번째 컨텐츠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으로 했습니다. 우선 지역으로는 강원도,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대구광역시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리고 소개해드리기 전에 카테고리별로 나눠봤어요. 구황작물빵으로는 춘천 감자빵, 해남 고구마빵, 과일빵으로는 논산 딸기빵, 원주 복숭아빵, 그리고 식사용 빵으로는 대구 야프리카빵, 전주 전주비빔빵, 그리고 모양이 좀 특이하고 신기한 빵으로는 안동 하회탈빵이랑 진해 벚꽃빵, 완도 전복빵을 준비했습니다. 준비해놓은 빵들을 가지고 리뷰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이렇게 빵 모아봤고요. 우선 이렇게 겉으로 보면은 패키징들이 눈에 띄는 것들이 몇 개 보여요. 보면은 뭐 벚꽃빵은 진짜 너무 예쁘죠? 꽃 모양이고 이런 복숭아 모양이라든지 막 이렇게 귀여운 딸기 모양도 있고, 이건 진짜 무슨 <laughs> 감자밭에서 감자 갓 해가지고 여기 넣어놓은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패키징들 봤고요. 그 날짜가 안 맞아서 못 받아본 빵들이 몇 개 있어요. 그런 건 좀 아쉽긴 한데 그런 건 어쩔 수 없고, 우선 이렇게 패키징들이 다 특이해서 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구황작물빵, 그리고 이게 이제 식사 대용빵, 이제 모양 예쁜 특이하고 그런 빵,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과일빵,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자, 그러면 구황작물빵 먼저 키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감자빵부터 먹어볼게요.
우선 진짜 감자같이 생겼어요. 열어보면 안에 이렇게 감자 속이 들어있어요. 진짜 감자 맛이 나고 보면 안에 감자로 만든 속이 가득 들었어요. 이게 약간 치즈 맛도 나고, 그리고 생긴 것 자체가 우선 진짜 감자예요. 속만 먹어봤을 때 약간 살짝 달면서 치즈 맛도 나고 겉은 진짜 쫀득해요. 이게 아마 쌀빵일 거예요. 약간 떡 같기도 하고. 이건 여기까지 먹어보고 다음은 고구마빵 먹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생긴 거 보면 진짜 고구마예요. 아, 이거 구황작물빵 종류는 진짜 되게 비슷하게 잘 만들었네요. 쫀쫀하고 이것도 약간 비슷해요. 빵, 떡 중간? 이거는 그 감자빵보다 조금 더 그 본연의 고구마 맛이 나서 더 리얼한데요? 맛있는데요? 진짜 안에 그냥 진짜 고구마 으깨 놓은 것처럼. 신기하네요. 진짜 고구마 맛이 잔뜩 나는 그런 고구마 빵입니다. 자, 다음은 과일빵. 과일을 닮은 빵들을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복숭아빵 먼저 먹어볼게요. 이건 뭐 가져올 것도 없네요. 자, 이렇게 반을 갈라보면, 이렇게 복숭아 앙금이 먹어볼게요. 씹자마자 약간 아삭하게 복숭아도 좀 씹혀요. 처음 딱 씹었을 때 복숭아 향이 확 한번 나는데 그게 뒤에까지 부담스럽게 막 나진 않아요. 약간 달달한 거 땡길 때 먹기 딱 좋은 것 같은데, 약간 단 거 먹을 때 좋은 거 있잖아요. 홍차라든지 약간 따뜻한 거 곁들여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취향이에요. 자, 다음은 딸기빵 먹어볼게요. 딸기빵. 우선 딸기향이 나요. 그리고 딸기 모양 있고요. 오, 이건 진짜 그냥 극명한 딸기인데요. 이쪽에서 보시면 딸기빵이에요. 먹어볼게요.
이건 딸기 맛이 진하게 나요. 그 딸기 특유의 그 단향이 진짜 제대로 나요. 이것도 조금 딸기향의 강한 맛을 살짝 죽여줄 수 있는 커피 같은 그런 거랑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 좋은데요? 자, 다음은 사과빵 먹어볼게요. 사과빵. 이거는 진짜 그 애기 사과 같네요. 모양도 참 예쁘고. 네, 보면 이게 사과 꼭지도 있어요. 좀 디테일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씨구나. 씨예요, 씨. 고소네요. 이건 그 편의점에 파는 안에 사과 속 들어있는 그 빵 같은 쿠키 같은 그거 아시죠? 그거보다 조금 덜 단 느낌? 좀 과하지 않게 단 맛이 없어서 이거는 그러니까 우유나 뭐 그런 거 간단하게 먹을 때 모양도 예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는 약간 모양이 특이하고 신기한 빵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완도 전복빵 이거 해볼게요. 오, 이렇게 그냥 전복이 하나 통째로 들어가 있네요. 아, 이거는 약간 그 식사 대용에도 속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빵 안에 이렇게 전복이 감싸져 있어요. 한번 구워낸 것 같은데 우선 겉은 약간 마들렌 빵 같은 폭신폭신한 빵이고요. 빵 자체도 맛있어요. 먹어볼게요. 뭔가 맛은 괜찮은데 디저트랑 그런 식재료랑 약간 <laughs> 헷갈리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조금 애매한? 약간 디저트인지 식사인지 약간 애매한? 근데 맛은 있어요. 맛은 있어서 약간 취향을 탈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건 여기까지 하고, 자, 그러면 다음은 안동의 하회탈빵. 약간 상징이죠. 하회탈이랑 똑같이 생겼어. 얼굴이 조금 <laughs> 일그러졌는데 잠시만요. 여기 이렇게. 이건 뭐 복분자 섞여 있는 그런 속이라고 했거든요. 약간 속이 들어있는 호두과자 느낌인데 속이 다른 느낌? 간단한 디저트로 괜찮을 것 같아요. 우유나 뭐 이런 거에 어울릴 만한. 이건 여기까지 하고, 자, 진해 벚꽃빵. 진해 벚꽃 유명하죠? 빵.
자, 먹어볼게요. 오, 안에가 <laughs> 진짜 벚꽃, 이게 제가 알기로는 벚꽃 진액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먹어볼게요. 겉에도 막 뭐가 박혔네요. 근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화장품 맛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화한 맛이 나는데 취향이 아니에요. 네, 이거는 여기까지 먹겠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남은 거 식사 대용빵. 이거는 이제 제가 제 기준에서는 약간 고로케류 이런 것들도 이제 빵 중에서 이제 식사 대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준비한 게 자, 대구 야프리카 빵, 전주 비빔빵. 전주 비빔빵 두 개예요. 하나는 야채로 된 거, 하나는 오징어가 들어간 야채 비빔빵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고요. 먼저 대구 야프리카 빵부터 먹어볼게요. 자, 속이 이렇고요. 자, 안에는 콘이랑 여러 가지 막 들었어요. 식사 대용으로 할 만한 그런 빵이거든요. 먹어볼게요. 맛있는데요? 살짝 달면서 고소함이랑 아주 적절하게 식사 대용으로 딱 좋아요. 이거 속이 알차요. 약간 후추 같은 걸로 간이 돼 있는 것 같고, 당근, 야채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진짜 맛있어요. 자, 다음은 전주 비빔빵, 비빔밥빵, 야채일 거예요 아마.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오, 진짜 비빔밥이 들어가 있네요. 쌀이랑 후추 같은 거랑 막 들어가 있어요. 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진짜 식사 대용이네요. 이거는 밥이랑 매콤한 양념 때문에, 비빔장 때문에 빵이랑 조화도 나쁘지 않고 약간 매운 고로케 느낌? 그런 느낌이 나고, 좀 밥알이나 김치 이런 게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잘 어울리네요. 맛있어요. 식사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징어빵 먹어볼게요.
이거는 속이 비슷한데 이제 오징어가 들었어요. 이게 오징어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득그득 들었죠? 약간 그 비빔장 향에 오징어 향이 추가된 느낌? 근데 제가 진짜 오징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해산물에 진짜 약간의 비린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은 살짝 좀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맛있네요, 저는. 이건 진짜 식사 대용으로 저한테는 딱인 것 같아요. 이렇게 키미를 끝내봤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취향의 두 가지 빵을 고르자면 그것은 바로 짠! 제가 이 두 가지를 고른 이유는요. 우선 이 감자빵은 제가 강원도 사람이어서 그거는 장난이고, 그런 것보다 이게 그 특유의 감자 맛이 나면서 고소하면서 약간 살짝 달기도 하고 그 약간 고급 디저트 맛이 났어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리기 참 애매한데, 이게 치즈는 분명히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치즈 맛이 약간 그런 콤콤한 향도 나고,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너무 제 취향이었어요. 그래서 이 감자빵, 그리고 <laughs> 패키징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를 택했고요. 그리고 하나는 전주 오징어 비빔빵. 제가 개인적으로 오징어를 진짜 좋아해요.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식재료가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안에 그 식사 대용으로 그 비빔밥을 넣은 거잖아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우러졌고, 그리고 그 매콤한 느낌의 그 빵이 약간 매콤한 그렇게 먹는 느낌이 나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그냥 하나 들고 그냥 출근할 때 식사 대용으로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두 번째, 이렇게 두 가지를 제 취향에 딱 맞는 빵으로 선정했습니다. 키미상궁은 여기까지고요. 저에게 키미를 맡겨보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 음식을 키미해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지금까지 키미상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